안녕하세요. 허재현 기자입니다. 네, 오늘은 방송하기 전에 감사 말씀부터 좀 드릴게요. 허재현 TV 빠르게 <laughs> 채널 구독자 수가 늘고 있죠. 그리고 또 하나 더 감사드리는 건 허재현 TV의 그 정기 후원 회원 수가 역시 또 계속 늘고 있습니다. 한 115분 정도가 이번 달까지 가입을 해주셨네요. 너무 감사합니다. 이러면 제가 어떻게 큰 힘이 되냐면 제가 이 콘텐츠를 제작할 때마다 한 3, 4만 원 정도의 그 외주 그 편집 비용이 발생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거를 만들면 만들수록 적자인 구조거든요. 왜냐하면 그만큼 광고비가 들어오진 않거든요. 그래서 매달 좀 이렇게 만들면 만들수록 적자인 구조 때문에 좀 걱정을 했었는데 다행히 이렇게 고정 후원 회원 수가 있으면 그런 걱정을 크게 하지 않고 이렇게 자주 자주 콘텐츠를 <laughs> 제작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최근에는 일주일에 막 두세 건 이상씩 콘텐츠를 업로드 해드리고 있죠. 다 여러분들의 그런 후원 덕입니다. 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유튜브 채널 후원 회원 가입해 주셔도 되는데 리포액트, 제가 운영하는 대안행동탐사매체 그곳에 후원회원으로 가입해 주셔도 좋습니다. 유튜브 채널 그 후원은 수수료를 유튜브 본사 쪽에 조금 떼어요. 그런데 리포액트는 온전히 모두 제게 후원금이 오는 거니까 그게 더 제작에는 더 큰 도움은 되죠. 그러나 어떤 경로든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꼭 후원회원이 아니더라도 열심히 <laughs> 그 지겨운 광고 봐주시면서 채널을 구독해 주시는 그런 시청자분들 모두에게 감사드립니다. 허재현 TV 계속 시사 공영 채널로 키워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오늘 시사 백브리핑으로 함께 하겠는데요. 시사바리스타 오늘 뉴스 백브리핑입니다. 준비해둔 시사 원두들 많은데 이것부터 좀 말씀드리고 싶어요. 열린민주당의 최강욱 당선인이 열린민주당 당대표로 취임했죠. 그런데 문재인 대통령이 5월 13일 오전에 우리 최강욱 당대표에게 취임 축하 전화를 해서 한 7분간 통화를 한 내용이 공개가 됐습니다. 최강욱 당대표가 대변인을 통해서 열린민주당 대변인 김성회 씨라고 있잖아요. 그분을 통해서 공개를 했는데 내용이 조금 메시지가 눈여겨볼 만한 것들이 있어요. 뭐냐? 정책에는 이제 문재인 대통령의 메시지입니다. 정책은 우선순위가 있을 수 있고 권력기관 개혁 문제는 국회에서 통과된 법안의 실질적 구현과 남아있는 입법과제의 완수를 함께 이루어야 할 과제다. 열린민주당의 역할이 중요하다고 생각한다. 네, 이런 메시지 하나. 두 번째, 총선 과정에서 동고동락한 열린민주당 후보들과 당원들께 격려와 안부 인사를 전해달라. 서로 위하면서 협력하는 과정이 참 보기 좋았다. <laughs> 그죠? 예. 요렇게까지. 이게 이 메시지가 이게 왜 좀 의미심장하냐면, 여러분 그때 그 총선 치르면서 사실 민주당은 열린민주당을 되게 해악적인 정당처럼, 선을 긋고 사실상 거의 맹비난을 했죠. 그런데 정작 문재인 대통령은 열린민주당의 어떤 화합하려는 태도, 서로 싸우려고 하지 않고 어떤 그런 것들에 대해서, 협력하는 과정이 오히려 보기 좋았다 이렇게 격려하고, 심지어 열린민주당 당원들에게 안부 인사를 <laughs> 전해달라고 문재인 대통령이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제가 뭐 누구라고 밝히진 않겠지만 사실 더불어시민당이나 민주당의 좀 약간 조금 말 많이 하는 정치인들은 아예 열린민주당을 아예 없애버려야 되는 정당처럼 그렇게 심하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잖아요. 그런데 대통령의 발언에는 그분들의 입장과는 상당한 좀 온도차가 있어서 이게 조금 정치적인 어떤 그 해석상의 약간 좀 파장, 이런 것들이 적잖이 좀 일고 있는 것 같습니다. 민생당 쪽에서는 이게 과연 적절한 거냐 대통령이, 이런 이제 문제 제기까지 하고 있는데 그래요. 그리고 또 문재인 대통령이 심지어 열린민주당의 역할이 앞으로 국회 권력기관 개혁 문제에 있어서 중요하다, 이런 얘기까지 문재인 대통령이 했어요. 그래서 단순히 문재인 대통령이 그냥 이렇게 형식적으로 당대표가 이제 그 선거로 뽑혔으니까 전화하는 그런 의례적인 수준이 아니라 메시지가 굉장히 좀 온도가 굉장히 좀 뜨겁기 때문에 여러 좀 해석들이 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민주당 관계자랑 열린민주당 그리고 이제 좀 약간 정치 시사 이런 쪽에 조금 평론하시는 분들한테 조금 취재를 좀 해봤어요. 이걸 좀 어떻게 보는 게 좋겠느냐, 문재인 대통령의 이 전화를. 근데 대체로의 이제 의견들은 그래요. 어쨌든 얼마 전에 그 주호영 원내대표가 이제 미래통합당 쪽에 이제 당선됐을 때도 문재인 대통령이 한 8분간 전화해서 통화했다 그러죠. 그래서 의례적으로 전화를 하는 거기 때문에 이거 자체를 가지고 너무 이렇게 과잉 해석하는 것은 조금 그렇다. 그렇게까지 볼 필요는 없는 거다. 이렇게 선을 그어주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확대 해석할 필요는 없는데, 다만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그냥 주호영 원내대표에게는 그냥 뭐랄까 위기 상황에 야당으로서 협조해달라, 이런 메시지 정도 하고 말았거든요, 문재인 대통령이. 그런데 문재인 대통령이 열린민주당에게는 당원들에게 저의 안부도 전해주시고 그리고 앞으로 열린민주당의 역할이 중요하다, 라고까지 한 그 메시지 자체의 어떤 온도에 대해서는 조금은 좀 분석해 볼 필요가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문재인 대통령 소식과 열린민주당 소식이었고요. 저는 잠시 커피물 좀 내리고 다시 오겠습니다. 네, 허재현 기자의 시사바리스타 뉴스 백브리핑으로 함께 하고 계십니다. 아까 우리 문재인 대통령 얘기했는데 최강욱 그 변호사가 사실은 같이 일하던 사이잖아요, 문재인 대통령이랑. 그래서 어쩌면 그런 사이이기 때문에 좀 더 주호영 미래통합당 원내대표보다는 조금 더 <laughs> 뜨겁게 이야기를 전한 게 아닌가 이런 생각도 좀 들긴 하네요. 어떤 분이 그러더라고요. 최강욱 씨가 너무 독설가다 이런 얘기 좀 이게 세간의 평가가 좀 그런 게 있는데 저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최강욱 씨가 독설가라면 그러니까 말에 독이 묻어 있어야 되는 거잖아요. 그거는 몸에 해로운. 근데 오히려 몸에 해로운 독은 최강욱이 두들겨 맞고 있는 거 아닙니까 요즘? <laughs> 그래서 저는 최강욱 씨가 독설가가 아니라 최강욱은 그냥 뭐랄까 말을 쉽게 하고 대중의 언어로서 말을 명쾌하게 하니까 좀 뼈아프게 좀 이렇게 사람들이 좀 이렇게 들리는 건 있어도 그렇지 이 사람이 독설가다? 그건 조금 다른 표현인 것 같아요. 어떤 사람은 저한테 그래서 최강욱은 그냥 옳은 소리를 쉽고 매섭게 하는 박주민 매운맛 버전이다. <laughs> 그렇게 얘기하시던데 그게 저는 더 <laughs> 맞는 평가가 아닌가. 예. 최강욱 열린민주당 대표의 앞으로의 활약, 기대가 됩니다. 자, 시사바리스타에서 오늘 꼭 좀 드리고 싶었던 뉴스가 있어요. 수요 집회 중단을 요구하는 자들이 때는 이때다 이러면서 지금 막 설치고 다니고 있어요. 지금 정의기억연대의 회계 관리 논란, 회계 부정이란 표현은 그거는 이제 조선일보식 프레임이고요. 어떤 회계 부실 보고 논란 정도가 되겠습니다. 그런 논란이 이니까 때는 이때다 이러면서 정대협 해체하라, 막 뭐 수요 집회 중단하라, 뭐 이런 자들이 막 나와서 설치고 있어요. 그런데 이 기존의 언론들이 지금 막 그 정대협이나 뭐 윤미향 당선인이 약간 수세에 몰리니까 이자들의 망발에 대해서는 집중하지 않고 오히려 막 그 윤미향 당선인만 막 검증하는 막 그런 기사들을 막 쓰고 있어요. 전 이거 굉장히 위험하다고 생각합니다. 오마이뉴스가 그런데 조금 바람직하게도 이런 기사를 썼네요. 수요 집회 중단 요구하는 보수단체의 실체, 특히 이 사람 이러면서 오마이뉴스가 5월 14일 날 좋은 보도를 하나 했어요. 제가 그걸 가져왔는데 보자. 여기 보면은 그 얼마 전에 그 뭐 윤미향 당선인을 검찰에 고발한 반일동상 공대위라고 있었다고 제가 얘기했잖아요. 이 사람들의 실체를 오마이뉴스가 조금 파헤쳐가지고 써놨어요. 이 단체가 보자, 반일 종족주의 그 문제책, 이 사람들이 이제 막 논란이 되면서 손해배상 소송을 당하니까 이 사람들을 방어하기 위해서 그 만든 단체가 있다 그러네요. 그 서울 용산역 등에 강제징용 노동자상이 있는데 이게 일본인 노동자와 닮았다, 뭐 이런 주장을 하면서 반일 동상 설치 중단하라, 뭐 이런 거 활동하는 단체가 작년 12월 달에 만들어졌었다고 하네요. 몰랐네. 예, 그래서 뭐 반일 동상 뭐 반대 뭐 공대위 뭐 요런 게 있었다고 하네요. 예, 요런 게 생겼는데 이 공대위 활동을 이끄는 사람이 누구냐? 예, 바로 이우연 연구위원이라는 자인데, 이 사람이 우리가 이우연 잘 유명하지 않으니까 잘 모르고 있었는데 오마이뉴스가 잘 설명을 했어요. 작년 7월 2일 날 일본의 자금을 받고, 예? 국제연합 인권이사회 정기회의에 참석해서 일제 때 한국인 노무자들의 임금은 높았고 전쟁 기간에 자유롭고 편한 삶을 살았다라는 망언을 한 그런 연구가인 것을 설명을 했네요. 예. 그러니까 때는 이때다 이러면서 지금 설치고 있고 윤미향 당선인을 고발한 사람들이 정말 정대협을 걱정하고 위안부 우리 피해 할머니들을 걱정하는 그런 순수한 NGO 단체가 아니라 일본의 우익들에게 돈 받아가지고 활동하는 NGO 운동가들이었던 거예요. 이 나쁜 자들. 예. 이런 자들에게 지금 우리가 휩쓸리고 있습니다. 아니, 윤미향 당선인 누가 검증하지 말래요? 검증해야죠. 할 거 있으면 해야죠. 근데 자격이 없는 인간들이 나서서 지금 설치고 있단 말이죠. 그거는 진보 언론이 똘똘똘똘 뭉쳐가지고 비난을 해야죠. 예, 오마이뉴스처럼 이렇게. 예? 지금 뭐가 좀 시대가 완전히 무슨 뭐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 건지 지금 다들 좀 정신들 못 차리고 있어요. 진보 언론들이.
지금은 윤미향 당선인의 검증도 중요하지만 수요 집회 중단을 요구하는 자들의 실체도 함께 파헤쳐서 언론이 매섭게 지적을 해줘야 되는 겁니다. 예. 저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여러분. 저는요 구분을 합니다. 뭘 구분하냐? 덜 나쁜 놈과 아주 나쁜 놈. 이 둘은 전 구분해서 평론을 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예. 우리가 갑자기 덜 나쁜 놈이 뭔가 그 나쁜 짓을 하다가 들켰어. 어? 그러면 그 덜 나쁜 놈에게 집중하느라 진짜 최악의 나쁜 놈들에 대해서는 잠시 잊고 덜 나쁜 놈을 막 때려 죽일 놈처럼 만드는 착시현상 같은 게 벌어져요. 예. 그런 거를 방지해야 됩니다. 이게 해방정국에서, 예? 친일파들이 자신들의 흔들렸던 그 기득권을 되찾는 데에 아주 유효하게 이런 수단을 활용했던 겁니다. 당시에 독립운동했던 사람들, 예? 그 사람들을 다 공산주의자로 막 몰아가가지고, 예? 진짜 나쁜 놈들은 지들이면서, 예? 공산주의는 더 나빠! 이러면서 우리보다 더 검증 안 되고 이런 사람들이에요. 그러면서 자신들의 흔들렸던 기득권을 착시, 대중들의 눈을 이렇게 흐리게 만들어가지고 그걸 되찾았던 거 아니에요. 그게 남한에서 지금까지 벌어지고 있는 일입니다. 이 지금 수요 집회 중단을 요구하는 자들의 실체에 대해서, 예, 눈 감으면 안 돼요. 조중동 이런 애들이 진짜 위안부 할머니들 걱정해가지고 지금, 예, 윤미향 당선인을 이렇게 검증하고 있는 거겠습니까? 예? 정의연의 회계가 진짜 걱정스러워서 하는 거겠냐고요. 거기에 후원금이 어떻게 쓰이느냐가 그들은 걱정인 게 아니라 후원금 자체가 모이는 거가 싫은 사람들인 거예요. 최용상 씨, 예? 지금 그 뭐야, 우리 그 이용수 할머니, 예? 여러 가지 그 돕고 있는 분이라고 지금 알려지고 있는데, 이용수 할머니는 정대협, 뭐 정의연 비판할 자격이 있죠. 유일하게 저는 비판할 자격이 있는 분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최용상 씨, 이용수 할머니를 도우려면 제대로 도우세요. 지금 이 최용상 씨가 무슨 가자평화인권당 뭐 대표했던 사람이라 그러는데, 아니 이용수 할머니가 중앙일보랑 인터뷰하면서 윤미향이 할머니들을 이용하고 있는 파렴치하다 뭐 이런 식으로 인터뷰하시는 거를, 에? 좋아, 인터뷰는 할 수 있다고 쳐요. 그런데 최용상 씨, 왜 그걸 중앙일보랑 인터뷰하게 해요? 에? 그거 뜯어 말렸어야지. 다른 언론사랑 하라고. 에? 조중동은 그 의도가 순수하지 않으니까 할머니 언론 인터뷰 하시는 건 좋은데 다른 언론사랑 하셔야 돼요. 조중동은 할머니를 걱정해서 인터뷰를 시키는 게 아닙니다. 뜯어 말려야죠. 최용상 씨, 왜 그거 안 말려? 당신 제대로 할머니 돕고 있는 거 맞아요?
저는 이 최용상 씨도 검증을 좀 해봐야 된다는 생각이 드는 게, 뭐야, 뭐 가자평화인권당 뭐 이런 단체가 일제 강제동원 피해자들의 피해 회복을 위해 4.15 총선을 앞두고 설립된 당이라고 하는데, 여기에 최용상 공동대표가 비례대표 후보를 신청했는데 민주당에 떨어졌다는 거예요. 예? 아니 근데 본인은 그거에 이제 불만을 갖고 막 인터뷰를 하더라고요. 지금 더불어민주당이, 예? 민주당이 그 윤미향 씨를 영입하려고 자기를 뺐다 이러면서 공천 불만을 제기하던데, 아니 대중적 관점에서 봅시다. 윤미향 씨는 대중적으로 누구인지 아는 사람이 되게 많아요. 그런데 최용상 씨는 누군지 우리가 잘 모르는데? 예? 당신이 왜 꼭 국회의원을 해야 되죠? 좋은 일 하시는 분인 건 알겠는데 그래도 국회의원을 하는 건 다른 거죠. 지금 윤미향 당선인도 그렇게 20, 30년간 그 위안부 피해자 할머니 돕는 운동을 하시는 분도, 그렇게 대중에게 노출된 분도 이거 몰랐고 저거 몰랐고 해서 지금 뭐 검증을 한 해 만에 이러고 있는데, 최용상 씨 당신은 뭐가 검증이 됐는데 당신이야말로 뭐가 어디서 퍽하고 튀어나올지 몰라요. 에? 당신이 운영하던 무슨 뭐 그 단체는 뭐 회계 깨끗했습니까? 우린 하나도 모르는데. 예. 정대협보다 더 검증 안 된 당이 더 검증 안 된 NGO 활동가가 최용상 씨 당신 아니에요. 그러면 더불어민주당에서는 둘 중 하나를 고른다면 최용상을 택하겠습니까? 윤미향을 택하겠습니까? 나 같아도 윤미향 씨를 공천을 줘요. 최용상 씨가 누군 줄 알고 공천을 줘. 검증도 안 됐는데. 그래서 이 아저씨가 지금 그 공천 불만된 것 때문에 지금 뭐 이런 사태를 벌였다라는 지금 의혹들이 제기가 되는 겁니다. 설마 그건 아니라고 믿고 싶지만 지금 하는 행동들이 좀 이상하잖아요, 이분이. 예? 정말 그 위안부 문제나 여러 가지 그런 것에 걱정을 했다면 이용수 할머니를 중앙일보랑 인터뷰 시키면 안 되는 거죠. 어? 그리고 할머니가 이렇게 대중 앞에서 기자회견을 한다 그러면 저 같으면 이렇게 조언하겠어요. 할머니, 회계 문제 지적하는 거 좋습니다. 언젠가는 할머니께서 꼭 하셔야 될 역할인데 다만 방식이 섬세하셔야 됩니다. 이 운동을 어떻게든 없애려고 하는 저 수구 세력들에게 이용당하지 않기 위해서는 이러이러이런 전략을 짜셔야 되고요. 그리고 윤미향 당선인과 꼭 조만간에 만나서 한번 같이 좀 이런 것들은 우리끼리 잘 풉시다. 예? 이렇게 조언해야 되는 게 정상 아닙니까? 할머니가 기자회견을 열겠다 그러면 그것을 악의적으로 이용하려는 세력들이 어떻게 나올지까지 검토해가지고 방식을 섬세하게 이용수 할머니에게 알려드렸어야 될 거 아니에요. 예? 왜 할머니가 그런 자들에게 이용당하도록 내버려 두는데 그래놓고 자기가 뭐 공천 배제당했다는 얘기만 하고. 참. 모르겠어요. 전 꼭 총선 끝나면 이런 식으로 자기가 공천에서 배제됐다고 국회의원 못된 것 때문에 한풀이 하듯이 떠드는 사람들이 하나씩 꼭 나와요. 예. 아, 흥분이 돼요. <laughs> 이 얘기만 하면 이 위암, 제가요, 여러분 모르겠어요. 제가 뭐 100년 전에 뭐 독립운동 하다가 뭐 그 누구 총탄만에 맞아서 죽은 무슨 전생이 있는지. 아, 저희 이 친일파 세력들의 얘기만 나오면 피가 거꾸로 솟아오르는 것 같아요. 여러분, 저는 진영주의 기자 할랍니다. 예. 예, 저 진영주의 기자 할래요. 무슨 진영이냐? 민주당 진영이 아니라요. 우리 민족과, 예? 민주주의의 성장을 반대하는 세력들을 해치우는 세력들, 그 진영에 저는 서겠습니다. 예? 그 도쿄에서는 그 hate speech 금지하는 조례가 통과돼가지고 얼마 전부터 실행 중이잖아요. 예? 서울에서도 비슷한 조례가 나와야 됩니다. 예. 친일 스피치 금지시키는 조례가 서울에서도 통과가 돼야 돼요. 예. 지금 이 친일파 세력들이 자기들이 마치 이 세상의 주인인 것처럼 갑자기 떠들고 막 집회하고 난리 났어요. 이거 못하게 해야 됩니다. 왜 도쿄에서는 그 양심 세력들이 hate speech 금지하는 조례도 통과시키는데 왜 우리 서울에서는 그런 것도 안 해요? 누구 눈치를 보는 겁니까? 지금 여러분, 우리가 사람이 좋아가지고 호의를 베풀잖아요. 그러면 그 당사자들은 그 호의가 막 반복되잖아요. 그럼 그걸 권리로 생각해요. 지금 그런 일들이 친일파들에게 지금 벌어지고 있어요. 우리가 하도 어이없는 주장들을 하니까 그냥 내버려 뒀더니 이 친일 세력들이 어디다 대고 수요 집회 중단하고 소녀상 철거하라고 지들이 뭔데 나서서 집회하고 난리야. 제 방송 듣는 분 중에 서울시 의원 혹시 계시면, 예, 도쿄 그 도의회 거기 그 모방해서 서울시에서도 친일 스피치 못하게 하는 조례 발의해 주세요. 제가 함께 하겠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laughs> 네. 지금 그 정대협, 네, 그 정의연의 그 회계 논란과 관련해서는 앞으로 좀 계속 뉴스가 좀 나올 것 같은데 브리핑을 좀 해드릴게요. 이 여론이 정말 섬세하고 정교하게 잘 형성돼야 됩니다. 아주 중요해요. 자, 허재현 기자 시사바리스타 함께하고 계십니다. 2부에서 네, 다시 뵙겠습니다.